이 개새끼야, 네가 갑자기 뭘 처먹었길래 그러고 간이 배 밖으로 기어나왔는지 모르겠는데.
양 사장에게 뒤통수 맞은 마이사는
아이고, 우리 박 과장인데 짜장면이 뭐야, 짜장면이.
공무원에게 짜장면으로 접대를 하고
이런 데까지 와서.
너무 과한 접대를 받으면 쓰나 공무원이 잘못하면 뇌물되는 건데.
잔뜩 쫄아있는 양 사장은 눈치만 보는데
아니 왜 안 드시고?
냅둬요. 자꾸 뭘 처먹어 놓으면 배가를 때 더럽기만 하지.
그래요 뭐 그럼 일 얘기나 하십시다. 부회장님 깨어나셨다고.
깨어나면 뭐예요, 그 반비용신 됐는 씨발 할렐루야야.
어지간하면 이쯤에서들 휴전합시다.
적당히 합의하자는 공무원의 말에
아니 뭔 산수가 그래요?
솔직히 이번 일은 그쪽이 먼저 시작한 거잖아.
뭐? 아니 이런 씨발 양아치 새끼가.
마이사님 내 체면이라는 것도 있는데 깡패 새끼들 관리를 뭐 이따위로 하냐고. 안 그래도 씨발 오늘 여기 나오기 전에 대판 깨졌네. 적당히 합시다.
자존심 상한 마이사는
아니 씨발 내가 쪽팔려서 말이야. 어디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. 씨.
씨발 새끼가 진짜. 그래서 뭐 어디까지 하겠다는 거냐고. 나하고 너무 격이 없는 거 아니야 지금? 어? 제대로 한번 해줘!
잘못했습니다.
마사한길이 넌 새끼야!
흥분한 공무원 얘기를 들어주는데
다 하셨어?
양사장 저 새끼 찐 붙은 라인이 내 위로도 있는 거 알지? 만약에 당신 저 새끼 제끼면은 여럿 피곤해지는 거야 진짜.
어쩌자고 그래.
결국 양아치 양 사장은.